Radio는 방사선이라는 뜻이고요. 라디오가 아니고, durance는 견뎌낸다는 뜻이에요. 방사능에도 견뎌내는 세균이라는 얘기예요. 이 세균은 1950년대에 발견을 했어요. 통조림을 멸균하기 위해서 방사선을 쪼였어요. 근데 그거를 해서 거기에서 살아남은 세균이 바로, 발견한 세균이 바로 이 세균이에요. 근데 그 이후에 연구를 해보니까 굉장히 극한 조건에서도 잘 안 죽는 세균이었던 거예요. 심지어는 우리가 보통 사람이 죽을 수 있는 방사선 조사량이 있죠. 그거에 1000배에서도 안 죽어요. 그럼 어떻게 되느냐? 우주에서도 살아남는다는 얘기예요. 세균의 크기는 보통 한 1 내지 5 마이크로미터 정도, 보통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바이러스는 더 작죠. 훨씬 작아요. 그러나 또 최근에는 세균보다도 더 큰 바이러스가 더 발견이 되긴 해요. 그러니까 굉장히 크기가 다양하죠. 특히 세균에 대해서 한정돼서 얘기하자면 가장 큰 세균이 보통 아까 얘기했듯이 세균의 크기는 1 내지 5 마이크로미터입니다. 밀리미터도 아니고 마이크로미터예요. 근데 가장 큰 세균으로 지금까지 이제 발견된 게 우리가 2022년에, 최근이죠. 한 2년 전에 발견된 세균 중에는 Thiomargarita magnifica라고 하는 그러한 세균이 있어요. 이게 크기가 평균 한 1cm, 한 0.9cm 그 정도 되죠. 그리고 제일 큰 거는 2cm에 달해요. 엄청 큰 거예요, 사실은. 맨눈으로 볼 수 있으니까. 사실은 그 전부터 이거는 보긴 봐왔어요. 봐왔는데 세균이라고 생각을 못 했던 거예요. 이렇게 큰 세균이 있겠어? 이렇게 생각했는데 자세히 조사해 봤더니 분명히 세균이에요. 단세포이고요. 여러 가지 그 상황들이 다 그 세균하고 맞아요. 그래서 이렇게 이름을 붙였어요. 매그니피카라고 하는 이름 자체가 엄청 크다는 얘기예요. 대장균이 보통 유전자가 한 4,000개 정도 되거든요. 그러나 이 세균은 한 3배 정도 더 많아요. 같은 유전자들이 매우 반복돼서 있는 것들이긴 한데 사실은 세균이 이렇게 클 수가 없어요. 원래 원리상으로는. 왜냐하면 세포 내에 물질을 외부하고 교환을 해야 되는 이런 관계들이 있기 때문에 사실 이렇게 클 수가 없는데, 왜냐하면 세포 내 소기관이 있어야 이렇게 커지는데 핵이 있고 세포 내 소기관이 있는 거는 진핵생물이라고 그러고 세균이 아니거든요. 세균은 핵도 없고요. 그래서 원핵생물이라고 그러죠. 세포 소기관도 없어요. 그래서 그 존재 자체가 그렇게 클 수가 없는데 얘들은 그 안에 어떤 막으로 된 주머니가 있어요. 물론 핵과는 좀 다른데 또 유전자가 그 안에 있고, 아마 그것 때문에 이렇게 클 수 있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여전히 연구는 해봐야 되겠죠.
가장 작은 세균은 어떤 것들이 있느냐? 세균에 대한 얘기입니다만 미코플라즈마 제니탈리움이라고 하는 그런 세균이 있습니다. 최근에 일본이라든지 이런 데서 이 미코플라즈마에 감염되는, 딱 이 제니탈리움은 아닌데 미코플라즈마라고 하는 요 세균 종류들이 굉장히 작은 세균들이에요. 유전자도 거의 최소한만으로 가지고 있고 그러한 세균들인데 이거에 의한 폐렴들이 많이 늘어난다, 이런 보고가 있었는데 이거는 제니탈리움이니까 이름 자체로 우리가 질내 감염을 일으키는, 성매개 감염을 일으키는 그러한 세균이긴 한데 크기가 아까 한 2 내지 3 마이크로미터 정도가 보통 세균의 크기인데 그거보다도 훨씬 작죠. 0.6 내지 0.7 마이크로미터 이 길이가. 그리고 뭐 좀 넓은 데는 뭐 0.3 내지 0.4 폭이, 가장 좁은 끝부분은 0.06에서 0.08 마이크로미터 정도니까 굉장히 작은 세균이고, 유전자도 보통 아까 얘기했던 거 기억나겠지만 대장균은 약 한 4,000개를 갖고 있다고 그랬죠. 얘는 한 400개 갖고 있어요. 그러니까 진짜 최소한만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얘네들은 자기 자신이 잘 살아가지 못하고 이제 다른 숙주세포에 감염돼서 거기 유전자를 이용하는 기생세균이 됩니다. 이걸 이용해서 인공 생명체를 만든 사람이 있어요. 바로 이 보이는 크레이그 벤터라고 하는 과학자입니다. 이 크레이그 벤터는 뭘로도 유명하냐면은 전체 Human Genome Project라 그러죠. 인간 게놈 프로젝트, 전 유전체의 염기서열을 개발하는데 정부기관하고 대결을 했고 결국은 같이 발표했던 그 일을 이끈 사람입니다. 이 사람은 그거 하면서도 이 일을 했는데 인공생명체를 만든 거예요. 그래서 유전자들을 한 미코플라즈마를 이용해서 미코플라즈마의 안에 있는 유전자들을 다 없애고 새로 만든 이 제니탈리움에 해당하는 유전자들을 합성을 해서 쭉 연결해서 넣어서 새로운 생명체를 만들어서 살아가게 만드는, 이 그림 보이는 게 그렇게 해서 만든 그러한 생명체인데, 이걸 이용한 이유는 뭐냐면 바로 이게 가장 작고 유전자도 가장 적게 필요하고 그러면서도 살아갈 수 있는 그러한 세균이기 때문에 이 세균을 이용해서 인공 생명체를 만들기도 했습니다. 이걸 만든 이유는 뭐냐? 최소한의 살아가기 위한 최소한의 유전자만을 쭉 연결시켜서 넣은 거예요. 그래도 산다는 걸 밝혀냈고, 그러면 우리가 필요한 물질을 만들어내는 세균을 만들어낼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예를 들면 어떠한 유용한 물질을 만들겠다면 그것만 넣는 거예요. 그 유전자만. 그렇게 해서 어떠한 특징만 갖는 그러한 생명체를 만들어내서 그걸 이용해서 인류에게 보탬이 되는 그런 일들을 하겠다 하는 그런 목적으로 사실은 만들어낸 거긴 하죠.
위험한 세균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하겠습니다. 사실 위험한 세균은 많죠. 많습니다. 이렇게 딱 역사적으로 봤을 때 많은 사람들을 죽였던 탄저균이라고 하는 게 있죠. 탄저균은 기억하시는 분도 있고 기억 못 하시는 분도 있을 거예요. 미국 국회의사당에 하얀 분말을 보내서 우편으로 보내서 여러 명이 죽었습니다. 이러한 바이오 테러, 생물 테러에 이용했던 게 바로 탄저균이에요. 탄저균에 의해서도 상당히 많은 사람이 죽었죠. 역시 가축에서 온 인수공통 감염병이라 그러는데 이거에서도 많이 죽었습니다. 여전히 이거에 의한 테러의 위험성도 있죠. 왜냐하면 이거는 이제 포자로 존재하고 포자인 상태에서 가만히 있는 상태에서 발화하면 번식을 하면서 질병을 일으킬 수 있는 세균이기 때문에 그런데, 이런 거라든지 18세기에 인도의 풍토병이었다가 전 세계로 퍼져나간 콜레라균이라든지, 이제 여러분들 중에서 관심 있을 분들도 계시지만 보톡스가 원래는 이 세균이 만들어내는 정말 위험한 독소입니다. 정말 정말 위험한 독소예요. 아주 미량으로도 목숨을 앗아갈 수 있는 정말 위험한 독소인데, 그걸 아주 희석했을 때 신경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마비시키는 작용이 있기 때문에 미용용품으로 쓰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실질적으로는 Clostridium botulinum이라고 하는 이 혐기성 세균은 정말 정말 위험한 세균이지만 정말 잘 길들여서 우리가 이용하는 것이죠. 전 방송에서도 얘기했지만 유해한 세균과 유익한 세균의 그 기준이 그렇게 명확하지가 않은 것은 여기서도 볼 수가 있거든요. 위험한 세균은 뭐냐? 내가 걸려서 내가 아프고 지금 현재 전 세계에서 많은 사람들을 위험에 빠뜨리는 세균일 거예요. 여기서 얘기한 거 탄저균, 콜레라균은 사실은 물론 콜레라균 같은 경우에는 제3세계에는 여전히 많이 감염이 되고 아이티에 지진이 났을 때는 거기에 이제 대량 감염이 일어나서 많은 사람이 죽고 했지만, 탄저균 같은 경우에는 어느 정도 조절이 되고 페스트균도 조절이 된단 말이에요. 항생제도 있고요. 그렇다면 어떤 게 진짜 위험한 세균이냐? 이거를 이제 WHO에서 발표한 게 있습니다. 몇 년 전에 발표를 했는데 어떤 세균을 발표했느냐? 우리가 항생제로서 잘 치료가 되지 않는 세균들, 많이 감염이 되지만 치료가 힘든 세균들이라서 아예 랭킹을 정해서 이렇게 했어요. 보시면 Acinetobacter baumannii라고 하는 세균, 그리고 Pseudomonas aeruginosa, 우리말로는 녹농균이라고 하는 세균, 그 다음에는 장내 세균이에요. 우리가 대장균이니 폐렴균이니 하는 세균들, 그 다음에는 장구균, Enterococcus faecium이죠. 그 다음에 Staphylococcus aureus라고 이렇게 학명이 되어 있는 포도상구균, 황색 포도상구균, 이런 세균들이에요. 이런 세균들이 얼마나 많은 사람들을 죽였나, 뭐 대량 발생이 됐나, 이런 거는 역사에는 잘 기록이 되어 있지 않지만 지금 현재 항생제 내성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피해를 입고 죽기도 하는 그러한 위험한 세균인 거죠. 사실은 위험하다는 것을 어떻게 정의 내리느냐에 따라서는 다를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면 이 중에서도 더 우리가 신경 써서 대응을 해야 되는 세균들은 어떤 것이냐 해서 감염을 연구하는 사람들이 정한 것들이 있어요. 더 시급하게 대응을 해야 되는 세균들 해서 이름을 붙인 게 ESKAPE입니다. C가 아니라 K죠. 세균들의 이름의 앞자리를 딴 거예요. 아까 얘기했던 나온 것들이 그대로 거의 많이 나옵니다. 장구균, 황색포도상구균, 폐렴간균, 아시네토박터, 녹농균, 엔테로박터. 모양들은 이렇게 생긴 세균들인데 이것들이 대부분 어떤 세균들이냐? 제가 지난 방송 때 얘기했던 바로 기회주의 감염을 일으키는 세균입니다. 기회주의 병원균이라고 그렇게 얘기하는 것들이죠. Opportunistic pathogen이라고 하는 것들입니다. 이게 항상 있다고 해서 바로 병에 걸리는 게 아니라 우리가 보통 코라든지 우리 피부라든지 이런 데 존재하는 세균이에요. 토양에도 존재하고 하는 건데 우리 면역력이 약해지면은 그게 감염이 되고 혹은 특정한 부위에 침투를 하면은 감염이 되는데 문제가 되는 것은 항생제 내성 때문에 치료가 힘들어지는 그런 경우들이 있기 때문에 위험한 세균이라고 그렇게 얘기하는 것이죠. 이 중에서 진짜 대표적으로 이렇게 얘기를 하려고 하는 게 이제 아시네토박터 바우만이라고 하는 세균이에요. 모양은 이렇게 생겼어요. 뭐 특별하게 생긴 세균이 아닙니다. 이 세균은 1980년대까지만 해도 순한 양과 같은 세균이었어요. 그래서 제가 이제 미생물학과를 나왔습니다. 미생물학과를 나왔는데 세균학 수업을 들으면서 이 세균의 이름을 들어본 기억이 없어요. 무슨 얘기냐면 전혀 중요하지 않게 생각했던 세균이죠. 사람 몸에서 나오더라도 아, 이거는 감염을 일으킨 세균이 아니야 해서 논외 버렸던 세균입니다. 그래서 이름도 중요한 세균은 우리나라 이름들이 있어요. 많이 연구를 하거나 아니면 중요한 병을 일으키거나 하는 것들은 우리나라 이름들이 있죠. 대장균도 있고요, 황색포도상구균도 있고요, 이질균도 있고요, 장티푸스균도 있고요, 많이 있어요. 그러나 이건 우리나라 이름이 없어요. 그래서 학명을 그냥 불러요. 아시네토박터 바우마니 이렇게 부릅니다. 그러다가 1980년대 이후 90년대, 2000년대 들어서는 무서운 호랑이가 된 세균이 됐습니다. 병원 내 환경에 가장 잘 적응한 세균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병원 내 감염을 일으키고 항생제 내성을 잘 획득하면서 치료가 힘들고 특히 면역력이 약한 중환자실에서 많이 감염을 일으키는 그러한 세균이 되는 세균이죠. 이 세균이 더 유명해진 거는 전쟁 때문이에요. 어떤 전쟁이냐? 이라크 전쟁, 걸프 전쟁입니다. 1990년대는 걸프 전쟁이었고요. 2000년대는 9.11 테러 이후에 미국이 이제 이라크를 점령하고 전쟁을 했죠. 그 이라크 전쟁 시에 파견돼서 부상을 입거나 한 군인들이 이 아시네토박터 바우만이라고 하는 세균에 감염되는 게 굉장히 많이 늘어난 거예요. 이게 도대체 왜 그러냐? 독성도 강하지도 않고 중요하게 생각하지도 않았던 세균인데 이것 때문에 감염이 돼서 고생하는데, 그렇게 해서 사람들이 관심을 갖게 되었고, 그래서 이 세균의 별명이 뭐냐? 바로 이라키박터예요. 이라크균이라는 뜻이죠. 그 관심의 척도를 어떻게 볼 수 있냐면 구글 Ngram이라고 하는 걸 통해서 얼마나 나타나는지를 보면은 걸프전이라든지 이라크전을 계기로 해서 그러면 굉장히 증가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어요. 이 세균과 관련해서 또 한 가지만 얘기를 하자면 기사예요. 이게 2010년도 한 8월경의 기사일 겁니다. 일본 대학병원에서 슈퍼박테리아의 집단 감염이 돼서 입원 환자 46명이 감염이 되고 9명이 사망했다. 이런 기사예요. 실제로는 그 후에 더 많은 사람이 감염이 되고 더 많은 사람이 죽었어요. 이거의 원인균이 바로 뭐냐? 바로 아시네토박터 바우마니라고 하는 세균입니다. 병원 내 감염을 일으켜서 이제 병원 관계자들은 사과하고 사실은 기소까지 됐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기억나는 게 하나가 있죠. 그러니까 이대 목동병원에서 신생아들이 감염이 되어서 3명인가 4명인가 죽고 그런 일이 있었죠. 그것도 마찬가지 병원 내 감염이고, 시트로박터라고 하는 세균이 의과대학에서도 가르치는 데도 있고 가르치지도 않는 데도 있고 그렇게 중요한 세균이 아니에요. 그런 세균임에도 불구하고 그러한 면역력이 약한 데서 감염이 돼서는 사망에 이를 수도 있고 하는 세균이기 때문에 위험한 세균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그 세균에 대해서 어떻게 접근하고 그 세균을 어떻게 만들어 나가는 것도 사실은 우리의 책임이라고 할 수 있는 것이죠. 위험한 세균이라고 하는 의미를 좀 그렇게 받아들이는 게 저는 더 맞다고 생각을 합니다. 예. 세균의 모양은 다양해요. 모양은 다양한데 그것보다는 이것들이 어떤 색깔을 갖고 어떤 모양으로 우리가 받아보느냐가 그것에 대해서 아름다움을 느낄 수 있을 것 같아요. 예를 들면 여기서 보이는 것 같이 세균을 어떤 배지에 배양하느냐, 어떤 형식으로 배양하느냐에 따라서 이렇게 다양하게 생장할 수가 있어요. 어떤 물질을 분해하면서 나타나는 색깔도 다양할 수가 있고요. 자라는 모양도 굉장히 다양할 수 있어요. 배지 내에서 이제 퍼져나가는 모양인데 다양할 수 있어요. 이것을 보고 사실은 저는 아름답다고 느끼는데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할지 모르겠어요. 또 하나는 뭐냐면 이제 Flavobacterium이라고 하는 게 있습니다. Flavobacterium이라고 하는 이런 세균은 좀 위에서 본 거랑은 좀 달라요. 세균 자체가 색을 갖고 있어요. 세균 자체가 색을 갖고 있고 이것들의 유전자를 조작을 하면 그 색깔들을 우리가 인위적으로 변화시킬 수도 있어요. 이걸 보면서 저는 아, 이 세균이 되게 예쁘다 이런 생각들을 가져봤었고요. 또 하나는 좀 다른 관점에서 얘기를 하자면 빛을 내는 오징어가 있어요. 하와이 짧은 꼬리 오징어라는 거예요. Hawaiian bobtail squid라고 하는 것을 그냥 번역한 것이고요. 그런데 이것들이 오징어가 빛을 내는데 어떤 특정한 시간이 되면 한꺼번에 빛을 내요. 한꺼번에 빛을 냅니다. 그러면 주위가 밝아지고 예쁘겠죠. 예쁜데 그러면 그 빛을 내는 거는 왜 빛을 내느냐? 실은 오징어에 기생하고 살고 있는, 그 안에 살고 있는 세균이 빛을 내는 거예요. 세균이 빛을 냅니다. 근데 그게 동시에 빛을 내요. 세균 하나가 빛을 내봐야 뭐 얼마나 하겠어요. 이것들이 동시에 빛을 내야 돼요. 어떻게 하냐면은 서로 우리가 많다 적다를 인식을 해요. 세균들이. 그 세균을 이제 Aliivibrio fischeri라고 하는데, 뭐 혹은 Vibrio fischeri라고 하는데, 내가 쪽수가 많다, 사람 수가 많다, 혹은 적다, 이런 것들을 인식해요. 그래서 많아지면 빛을 내요. 이거를 quorum sensing, 정족수 인식이라고 합니다. 이 현상을 유튜브나 이런 데서 보면서 저는 사실은 이게 세균의 일이니까 아, 예쁘다, 아름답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봤어요. 예. 세균의 특징은 뭐냐? 가장 큰 특징은 다양성이에요. 다양성이라고 생각합니다. 그 얼마나 다양하냐? 보면은 세균의 모양은 가장 기본적인 모양은 구형이죠. 동그란 모양, coccus라 그럽니다. 구균 혹은 알균이라고 부르는, 혹은 막대형, 약간 그 이제 직사각형 모양으로 생긴, 그래서 막대균 혹은 간균이라 그럽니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그렇지 않은 것들이 독특한 거라 그런다면 하나는 디프테리아균이 있어요. 디프테리아. Corynebacterium diphtheriae라고 하는 세균인데 얘는 곤봉 모양으로 생겼어요. 곤봉 모양으로 생겨가지고 이게 사실은 독특한 모양을 갖고 있는 것이고요. 여러분들도 잘 아는 헬리코박터 파일로리가 있죠. 헬리코박터균이라 그러죠. 광고에도 많이 <laughs> 나오고 하는 이 헬리코박터 파일로리는 발견한 것부터 굉장히 독특하긴 했는데 위에 살아요. 굉장히 강산, 위산이 있는데도 죽지 않고 살아나는 그런 세균이니까 사실은 옛날에는 위에는 아무런 세균도 살지 못할 거라고 생각했지만 이게 있었고, 이걸 발견해낸 베리 마샬은 노벨상까지 받았죠. 얘네들은 어떻게 생겼냐면은 헬리코박터예요. helico가 뭐예요? 헬리콥터랑 똑같은 얘기예요. 그런 모양으로 생겨서 나선 모양으로 생겼습니다. 막 꼬여 있는 것이죠. 또 하나는 이제 Treponema pallidum, 역시 나선 모양으로 생겼어요. 근데 또 이건 나선이 아니고 오히려 나사 모양으로 생긴 거예요. 이게 바로 매독균이에요. 매독균인데 모양이 그냥 우리가 보통 생각하는 그러한 세균 모양하고는 좀 다르죠. 이 매독균은 참 발견하는 것도 쉽지가 않았어요. 쉽지가 않아가지고 현미경으로 보면 워낙 얇아요. 꼬여 있어서 얇아서 그 염색을 하더라도 현미경으로 잘 안 보였는데 독특한 방식, 오히려 밝게 하는 게 아니라 어둡게 하는 방식으로 발견해낸 그러한 세균이기도 해요. 뭐 사실은 이보다 더 뭐 다양한 모양을 갖고 있는 세균들이 있지만 유명한 세균들 중에 독특한 모양을 갖고 있는 것들은 이런 것들이 있고요. 또 독특한 특징을 갖고 있는 세균들도 있어요. 모양 자체만이 아니라 크게 이 두 가지를 가져와 봤는데, 첫 번째가 Deinococcus radiodorans라고 하는 세균이에요. Deinococcus는 이제 일반적인 이 속 이름이니까 그런데 이 이름을 통해서 이 세균의 특징을 알 수가 있어요. 뭐냐? Radiodurans.
Radio는 방사선이라는 뜻이고요. 라디오가 아니고, durance는 견뎌낸다는 뜻이에요. 방사능에도 견뎌내는 세균이라는 얘기예요. 이 세균은 1950년대에 발견을 했어요. 통조림을 멸균하기 위해서 방사선을 쪼였어요. 근데 그거를 해서 거기에서 살아남은 세균이 바로, 발견한 세균이 바로 이 세균이에요. 근데 그 이후에 연구를 해보니까 굉장히 극한 조건에서도 잘 안 죽는 세균이었던 거예요. 심지어는 우리가 보통 사람이 죽을 수 있는 방사선 조사량이 있죠. 그거의 1000배에서도 안 죽어요. 그럼 어떻게 되느냐? 우주에서도 살아남는다는 얘기예요. 실제로 해봤어요. 우주정거장에서 <laughs> 우주 밖에 내놔가지고 해봤더니 안 죽어요. 우주에서도 살아남는 굉장히 강인한 세균이라 그러나 하여튼 잘 살아남는 그러한 독특한 특징을 갖고 있는 세균입니다. 또 하나의 세균은 Desulforudis audaxviator. 이 발음하기가 그렇게 <laughs> 용이하지 않은 세균입니다. 우리말이 당연히 없고요. 이 세균은 2008년에 남아프리카의 금광 암석 구멍에서 지하로부터 한 2.8km 깊이에 있는 그런 암석 구멍에서 발견한 세균이에요. 지표면하고 너무 많이 떨어져 있죠. 굉장히 고립된 데서 있는 거니까 이게 어떻게 살아날 수 있을지 궁금했죠. 그랬더니 이 암석이 분해되면서 나오는 화학 반응을 통해서 나오는 에너지를 가지고, 빛도 안 들어오니까요. 아니면 다른 에너지가 들어올 수가 없으니까 그 화학 반응에서 나오는 에너지를 갖고 살아가는 세균입니다. 신기하죠? 그래서 이것들에 대해서 더 조사를 했어요, 사람들이. 그래서 다른 데서도 발견한 거예요. 예를 들면 시베리아, 캘리포니아, 또 남아프리카 공화국의 또 다른 광산에서도 했어요. 그러니까 시베리아, 캘리포니아, 남아공은 멀리 떨어져 있죠. 세균이 서로 막 왔다 갔다 하기가 되게 힘들겠죠. 그게다가 심지어 엄청나게 깊은데 있어요. 서로 교류할 수 있는 조건이 아니에요. 근데 얘네들을 한 수십 개를 모아가지고 전체의 게놈을 분석을 해봤어요. 그랬더니 똑같은 거예요. 자, 무슨 의미일까요? 얘네들은 그렇게 분리돼서 교류가 없는 상황에서도 안 바뀌었다는 얘기예요. 이것들을 아마도 판게아 시대, 대륙이 하나만 존재했던 약 1억 5천만 년 동안 염기서열이 변화가 없는 그런 세균이다. 그러면서도 그 깊은 데서 아무런 빛도 없고 외부적인 공급이 없는 조건에서 살아갈 수 있는 그러한 특징을 갖고 있는 그런 세균입니다. 이게 그렇게 발견된 지 오래되지 않은 세균이긴 하죠. 그렇다고 이렇게 생각해 보면 사실은 우리 지구상에 어딘가에는 이것보다 더 독특한 특징을 갖고 있는 세균들이 존재할지도 모른다. 이런 생각을 할 수 있겠네요. 예.
미생물이라고 하는 범주를 좀 더 넓히면 바이러스도 미생물로 볼 수가 있죠. 근데 바이러스 중에는 phage는 바이러스의 종류예요. 바이러스는 동물도 감염시키고 동물 세포도 감염하고 식물 세포도 감염하지만 세균도 감염을 해요. 세균보다 훨씬 적고요. 우리가 bacteriophage라 그러죠. phage가 세균을 감염시켜 가지고 세균을 파괴를 시켜요. 그래서 그걸 이용해서 이제 치료제로 쓰고자 하는 그런 노력이 있는 것이기도 하죠. 또 반대로 미생물의 범위를 좀 더 큰 데로 잡을 수도 있어요. 어떤 데로 잡을 수 있냐면 우리가 균류라 그러죠. 균류, 이제 곰팡이도 이제 미생물의 범주에 넣어요. 진핵 미생물이라고 하지만, 그러면 세균을 죽이는 그러한 물질을 뭐라 그러죠? 항생물질, 항생제라 그러죠. 그 항생물질, 항생제를 만드는 것이 뭐냐? 대체로 처음에 푸른 곰팡이가 만드는 걸 맨 처음 발견했죠. 페니실린. 곰팡이가 많이 만들죠. 그런 항생물질을. 그걸 이용해서 세균을 죽인단 말이에요. 마찬가지, 그렇다면은 이 세균, 이런 미생물이 세균에 대한 천적이라고도 할 수 있죠. 혹은 또 세균 중에서도 그런 항생물질을 만드는 그러한 세균들이 많아요. 특히 토양 미생물 같은 경우에 세균과 세균 사이에도 그런 경쟁이 막 일어나는 거였다고 보는 거죠. 항생제를 쓰기 전에도 항생제 내성이 존재하기도 했고, 항생물질을 만들어서 다른 것들을 이기기 위한 그러한 일들이 우리가 상상할 수 없을 정도로 뭐 수십억 년 전 혹은 뭐 수억 년 전부터 있었다고 이렇게 얘기할 수 있죠. 미생물을 없앨 수는 없죠. 전부 다. 없으면 오히려 더 문제예요. 이 지구상에 미생물이, 우리 몸속에 미생물이 없으면 우리 그냥 죽어요. 실험용 동물, 쥐 같은 것도요. 쥐 같은 것도 germ-free mouse라 그래서 아무런 세균이 없는 그러한 우리 연구를 위해서 그런 걸 만들어요. 그것들은 정말 허약합니다. 그러니까 완전히 고립된 데서 아무런 세균이나 외부와 접촉 없이 해야 겨우 살아가고 그런 거란 말이에요. 마찬가지로 우리 몸도 마찬가지고 이 지구 자체가 마찬가지인 겁니다. 미생물이 존재해야만 존재하는 세계가 바로 지구이고, 그렇기 때문에 그 관계를 어떻게 맺어갈 것인가를 잘 생각했으면 좋겠고, 또 하나 더 얘기하자면, 제가 제 전공과 관련해서 하자면 저는 항생제 내성 세균을 연구한다고 했습니다. 그 항생제 내성 문제라고 하는 게 매스컴에서는 잘 얘기하지 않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실은 영국 총리실 산하에서 팀을 만들어서 조사한 결과, 연구한 결과에 의하면 2050년까지 지금과 같은 상황이 계속되고 특별한 대책이 마련되지 않으면 매년 1000만 명이 이 항생제 내성 때문에 죽는다, 이렇게 예상을 했어요. 이게 뭐 세균 감염 때문에 죽는다, 바이러스 감염 때문에 죽는다가 아니라 추가로 항생제 내성 때문에 살 수 있는 사람이 죽는다, 이런 얘기를 한 겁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경고를 하고 여러 가지 대책을 세워야 된다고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그러나 코로나19를 지나면서 관심이 약간 멀어진 사이에 다시 증가하고 있고 조용한 팬데믹이라고 할 정도가 되었거든요. 그래서 이런 데 대한 관심도 더 많이 갖고 여러 가지 그 인터넷 같은데 그거에 대한 대책에 대한 것도 많이 나와 있으니까 파악을 하고 또 개인적인 노력도 하고 사회적인 노력도 있으면 좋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